오늘 제가 읽을 말씀은 로마서 십, 어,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삼 면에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하늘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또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는 것이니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로마서 십 장 말씀으로 자기 의와 하나님의 의, 자기 의와 하나님의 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은 훌륭히, 훌륭한 미덕입니다. 근면은 한 사람이 성공적으로 살기 위해 필수적인 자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열심히 살아도 그 사람이 불평한다면 얘기가 좀 다릅니다. 열심히 사는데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그 열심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열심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을 먼 도시까지 가서 잡아서 감옥에 넣을 정도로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이제 유대인의 그러한 열심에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유대인은 엄청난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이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라라고 말하는데요. 올바른 지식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입니다. 어, 그노시스는 다 지식이란 뜻이고 에피는 위에라는 뜻을 가지는데요. 이 두 단어가 같이 합쳐져서 에피그노시스라고 된 단어입니다. 이 에피그노시스는 지식은 지식인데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성 가운데에서 체험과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을 말합니다. 칼빈은 에피그노시스가 성령으로 삶과 체험을 통해 얻은 지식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 성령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계십니까? 만약 이러한 인격적인 관계 없이 섬기고 또 더 많이 섬기고 봉사한다면 저희도 어떻게 보면 유대인과 같이 올바른 지식 없이 열심만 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어떤 문제일까요? 그것은 자기 의의 문제입니다. 영어로는 self-righteousness입니다. 사도 바울은 삼 절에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 한다라고 말하는데요. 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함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처음부터 자기 의를 세우려 한 것은 아닙니다. 열심을 내고 덜 하나님에 대해서 잘하려고 하다 보니 자기 의가 생긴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들이 자기 의의 덫에 빠지기 쉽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나누고 열심히 예배 드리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왜 저런가? 저 사람은 왜 제대로 안 하는가? 마음속으로 또 판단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잘 하고 있는지, 내가 은혜로 섬기고 있는지, 아니면 내 열심으로 내 의를 세우기 위해 섬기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는 포도원의 품꾼 비유가 나오는데요. 어, 천국이 마치 포도원 주인과 같다라고 그 비유가 시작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가서 한 품꾼을 고용합니다. 품삯을 한 데나리온 주기로 하고 그 품꾼을 불러 포도밭에 일하게 합니다. 그 후에 아홉 시, 아침 아홉 시에 나가보니 또 아무 일도 안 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도 고용합니다. 그 후에 나가서 열두 시, 또 오후 세 시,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각각 품꾼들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이 되어 임금을 지불할 시간이 됩니다. 주인이 제일 늦게 온 다섯 시에 고용된 그런 일꾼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 전에 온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가 더 많이 일했으니 더 많이 주겠지라고 기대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똑같이 한 데나리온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을, 어, 이 사람들, 이 사-, 어, 일, 제일 일찍 온 사람은 주인을 원망합니다. 어, 나는 일찍 와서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시간만 일한 사람과 똑같이 임금을 주는 것이 말이 되냐는 것입니다. 어, 논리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말합니다. 어, 당신이 처음부터 한 데나리온 받기로 하고 일한 것이 아니냐. 어, 네 것을 가지고 가라 라고 말하는데요. 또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는데요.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 좀 더 마음에 와닿는데요. Are you envious because I'm generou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관대해서 네가 질투하느냐, 시기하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따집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돌아오는 것이 이것입니까? 저 사람은 한 것도 없는데 저렇게 잘 되고 편하게 지냅니까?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내 의를 세우기 위해 열심으로 섬긴 건지, 내가 정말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은혜로 섬긴 건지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도 모르고 다른 사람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 따질 수가 있을까요? 탕자 비유에서 동생을 용서, 용서한 아버지를 원망하는 큰아들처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 맞을까요? 어, 좀 전에 나눈 비유에서 오후 다섯 시에 고용된 사람은 매우 약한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후 다섯 시까지 고용이 안 됐으니 그 사람이 너무 키가 작다거나 혹은 장애가 있다거나 성격에 문제가 있어서 소문이 안 좋아 일을, 일할 길이 막힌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 사람을 집주인이 구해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약한 사람 혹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은혜를 시기하고 따진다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어쩌면 따지는 그 사람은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돌아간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은혜를 잊고 이익만을 얻으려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혹시 우리가 복음을 잊어버리고 내 이익만 채우고 성공하고 인정받으려고 다름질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자기 의에 빠져 있는 유대인에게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는데요. 어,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고 말합니다. 율법의 마침이라는 뜻은 어, 율법의 목적을 이루셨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율법이 요구하는 의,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치르심으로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진리를 유대인들에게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구약 성경을 인용하며 설명을 합니다. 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자, 어, 사도 바울은 구약에 있는 내용을 많이 인용을 하면서 그 지금 유대인들이 이용을 하는데, 여기 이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서 가져온 어, 말씀입니다. 어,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을 어, 시간 관계상 제가 읽겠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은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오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유대인들이 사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믿음으로 받는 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우리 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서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아멘. 어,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는 예수님을 모셔 내리는 것이다. 이 내용이 좀 어려운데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우리의 어떤 행위, 올라가는 행위로 의해 우리가 의에 이를 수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칠 절에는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에서 내려가겠느냐는 지옥에까지 가서 예수님을 모셔올 수 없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또한 우리의 어떤 행위와 노력으로도 의롭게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고 뭔가를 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팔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말씀에 가까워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예수님이 그리고 복음의 말씀이 가까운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복음이 우리 가까운 데 있다. 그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할 일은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십 절에는 저희가 암송하는 유명한 구절이 나오는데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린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행위로 자기 의를 세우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동족 유대인에게 그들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구약을 인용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런 애씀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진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여전히 율법 아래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오래 다녔기 때문에 종교심으로 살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섬긴 연수와 봉사한 역사가 나의 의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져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께 나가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혹시 굳어 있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하고 고백하고 또한 우리 자신을 돌이킬 때 성령님께서 새 마음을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복음으로 가슴 뛰는 제자가 될 것입니다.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약하고 병든 자, 죄인과 이방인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